유튜브 이벤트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에 서버 닉네임 적어주시면 아바타 풀세트를 드립니다. 당첨자 확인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시고 받아가시면 돼요. 자, 오늘 로그 풀템 가보죠. 지금 로그가 어떤 상황인지 알려줄게. 지금 이제 다 모았는데 마법성만 없거든? 근데 마법성은 없는데 재료가 이게 업그레이드 하는데 190개가 들어가거든. 흑안석이 130개가 있고 계정기속으로는 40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꾸면은 170개죠. 그러면은 몇 개가 모자라? 20개가 모자라요. 근데 하루에 먹는 흑안석이 최소 17개였지. 17개, 18개, 19개 이렇게 돼 있지. 근데 뭐 PC방 가면 20개 준다며. 근데 지금 PC방이 아니니까 그러면 17개, 18개, 19개 나오면 못해. 몇 개, 뭐 3개, 2개, 1개 모자라서 못한단 말이야. 근데 오늘 무조건 30개짜리 하나 먹든가, 아니면 골카로 계정에서 20개짜리 하나 더 먹든가, 어? 그렇게 해야지만 졸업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제발 오늘 졸업할 수 있기를. 아, 제발. 제발. 자, 지금 한번 가보죠. 오케이. 아, 이거 스위치 못했네. 눌렀는데 안 눌러졌네. 고생했다. 제발 오늘 진짜 제발 맞춰. 진짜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해주세요. 진짜 저 부탁합니다. 아, 씨발, 왜 네 번째 칸이야. 아, 나 2개 부족해. 씨. 아, 개빡치네 진짜. 188개야. 190개 있어야 되거든? 와, 이건 아니지 진짜. 단 2개 모자라. 단 2. 아, 이거 계기 다른 계정으로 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 아, 개빡치네 진짜. 희망이 있다고? 무슨 희망이 있어? 어디에 희망이 있는데. 아, 제발! 조용! 조용! 다 조용! 다 조용!
야, 씨발 기대조차도 못하게 어떻게 11시에 나오냐. <laughs> 야, 기대도 안 했다. 기대도 11시 진짜 씨. 야, 이건 야, 뭐야. 뭘 본 거야 내가 지금? 야, 어떡하냐. 아, 못 맞추는 거냐? 아니, 흑안석이 딱 두 개가 모자라서 못 올려 아이템을. 진짜 이거 너무 억울하지 않냐 이거? 188개야. 190개가 필요한데 두 개가 모자라. 두 개가. 와, 씨, 딱 두 개인데 어떡하지? 나도 오늘 세 개 모자라서 못 올렸어 진짜? 아, 이건 너무하잖아 진짜. 쩔받자고? 아, 저 쩔받을까 진짜. 오케이. 와, 개빡세네. 와, 격전지 안 가라고 한 새끼들, 개놈 새끼들. 야, 다 필요 없어. 나, 야, 됐어. 야, 왔어. 조용히 해. 이 모든 건 개종개석을 먹기 위해서. 제발. 제발. 제발! 아, 씨. 와, 저 오늘 못 맞추냐? 와, 나 진짜 이거 못 야, 오늘 풀템 못 되는 거야? 아, 진짜 너무하잖아요, 진짜. 나한테 왜 그럽니까, 진짜. 하, 검기도 가야 된다. 검기 적인데. 무기가 증폭 무기라서 깨져가지고 증폭 다시 하는 건 아깝고, 검기는 쩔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이거 증폭하는 돈이 더 들어가 오히려. 하, 노강으로 깰 수 있나? 네, 이거 증폭도 다 날려먹어가지고 이거 빼고는 증폭 다 날렸는데 이쪽에. 아, 근데 증폭, 아니 어차피 증폭 안 할 거야. 그러니까 검기 아예 이제 버렸다니까. 요원이랑 로그만 이제 메인으로 갈 거라서. 7증만 해도? 7증 하면 좀 빡세지 않을까? 노강은 진짜 힘들고 어벤져는 11강이, 아, 어벤져 12강인가요? 오늘 이렇게 잘 안 되는데 이거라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야. 오늘이 다 안 됐기 때문에 혹시 몰라. 앞에가 다 모든 게 재물이었고 모든 건 이 12강을 위해서 존재했다.
천계에서 온 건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간다. 아! 이 모든 게 이 하나로 해결됩니다!
야, 씨. 와, 됐다. 와, 씨. 됐어. 더 이상 지를 필요 없어. 나 이거 왜 상급이지? 최상급이 아니네? 칼박 좀 눌러야겠다.
양수빈님 2,500원 역시 유튜브 OK 물결표. 이것 때문이었네.
아이고, 수빈아 또 고맙다. 아, 근데 수빈아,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저는 항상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만! 아씨, 5였는데 빵 됐네. 아이씨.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진짜 짜증나. 진짜 다 잘 되는 줄 알았는데.
도박 신고는 1336.
아, 좋았는데, 씨. 아, 좋았는데. 느낌 좋았는데. 와, 왔는데. 완전 왔는데. 자, 느낌상 이거, 아, 10일 복구할 수 있었나? 와, 이거 왔는데. 와, 이게 안 되네. 와. 손절 빨랐다. 인정? 야, 근데 손절 빨랐다. 인정하시죠? 손절 존나 빨랐어요, 오늘. 검기 가야겠다. 와, 씨, 손절은 빨랐는데. 아, 근데 잠깐만. 지금 이게 아니야, 문제가. 로그 흑안석 2개 어떻게 할 거야? 빨리 생각해봐. 아, 슈파나 왜? 아. Nope. 아이씨. 아, 왜, 그거. 아이씨. 이거 실패하면, 야, 이거 실패하면 그냥, 야, 사람 취급하지 마. 난 사람 새끼도 아니야. 진짜. 70% 성공해야지. 장난하나, 진짜. 오케이, 좋았어.
A few moments later.
갑니다. 이거 다 뜨고 기쁨의 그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적어보자. 오케이? 그게 맞아. 어차피 이건 성공했어. 왜냐? 아까 그 쓰레기 새끼 날렸잖아. 인정? 인정.
오케이, 인정. 이거지! 씨. 아, 됐어, 됐어. 야, 가자. 야, 가자! 야, 씨. 야, 가시스 가자. 야, 씨. 개조기석 먹으러 가자. 야, 가자. 야, 왔어. 야, 왔어. 야, 가자, 가자. 야, 오늘, 야, 씨. 야, 오늘 행복한 날이야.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진짜. 나 진짜 한 번만 도와줘, 진짜. 제발, 로그 풀템. 제발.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12강. 아유, 씨. 검기는 당분간 다시 광부 열심히 돌리는 걸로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딱 한번 미친 짓 한다. 자, 여러분들 두 눈으로 똑바로 보시죠. 과연 당근 로그는 호구일지 아닐지 지금 전설 찍어줄게. 12 천공의 유산 13강화.
호구당근님 2,500원 역시 유튜브 OK 물결표. 어디서 후구 냄새나서 와봤는데 역시나 당근형.
이게 바로 레전드다. 아우씨! 아, 왜 나한테 왜 그러는데. 아, 진짜, 씨. 아이씨. 너무 슬프다, 얘들아. 나의 슬픔을 같이 나눠주라. 에이, 다시 영광이, 아까도 영광이었는데, 씨. 12 겨우 뛰었는데, 씨. 다시 빵 됐어. 에이, 너무 슬프다, 씨. 그래도 레이든 갔다 왔으니까 이득인가? 아, 그래도 슬프다, 씨. 아, 근데 느낌상 뜰 것 같았어. 너희들 그런 느낌 있잖아. 어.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비행기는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네, 씨발. 구석 가서 울 거야. 여러분들은 절대 저처럼 욕심부리고, 어?
이런 짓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11강, 12강 정도에 만족하시고 그 재밌게 키우세요. 던파 그래야 재밌지. 이거 괜히 이런 거 짓 하면은 괜히 던파의 흥미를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절대 강화 무리하게 손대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